Hi 잉비 everyone. 매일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유행, 유행하다. 이것을 영어로 볼 건데요. 정말 쉬운 단어들로 유행을 하는 법을 보겠습니다. 모두 아는 단어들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유행을 알아볼 건데요. 이 단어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popular, popular를 떠올릴 겁니다. 물론 사용해도 되겠죠. 요즘 인기 있다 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좀 다른 단어들로 이것을 표현하는 법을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trend, trending, trend, trending. 이건 요즘 인터넷상에서 정말 쉽게 접할 수 있는 단어죠. 요즘 트렌드이다 라고 하면서 명사로 사용하고요. 또는 무엇이 trending 동사 형태로 사용하면서 요즘 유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주로 이 동사 형태로 사용할 때는 인터넷상에서 유행한다는 것을 표현하는 걸로 자주 사용하는데요. 아무래도 많은 어플과 웹사이트가 이 단어를 사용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What are the hottest trending topics these days? What are the hottest trending topics these days? 요즘 제일 인기 있고 유행하는 토픽, 주제가 무엇이야? 라는 뜻이고요. 다음으로는 a thing, a thing. 엄청나게 간단하죠? 그렇지만 이걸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 유행을 뜻하기 위해서 그것이다, 물건이다 라는 직역이지만 결국엔 이건 그것이 트렌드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주로 일반적으로 하지 않던 것이 이제는 유행하는 것이 되었을 때 그것도 유행이야 라는 느낌처럼 그것도 무언가가 되었어, 유행이 되었어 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Zombie thrillers are a thing these days. Zombie thrillers are a thing these days. 좀비 스릴러는 요즘 유행하는 것이야. 다음으로는 아주 간단한 in, out, in, out. 이건 딱 봐도 아시겠죠? 사실은 in style, out of style, in style, out of style. 여기서 나온 표현인데요. 말 그대로 요즘은 이게 유행이다. 이게 스타일에 맞다. 요즘 스타일이다. 이젠 유행 안 한다. 이제 요즘 스타일이 아니다. 라는 표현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Short sleeves are out and long sleeves are in these days. Short sleeves are out and long sleeves are in these days. 여기서 sleeve가 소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반팔은 요즘 유행이 아니고 긴 팔이 요즘 유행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ll the rage.
All the rage. 이 표현은 좀 생소하실 겁니다. Rage는 분노나 폭력 사태라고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격분하게 만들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 의미를 사용해서 요즘 이것이 완전 핫하다, 사람들을 격분하게 하고 흥분하게 한다, 이런 식으로 이게 요즘 유행이다 라는 식으로 흔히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BTS is all the rage these days with their new hit single Dynamite. BTS is all the rage these days with their new hit single Dynamite. 요즘 BTS는 엄청난 유행이다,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 그들의 새로운 히트 싱글 다이너마이트로. 유행의 또 다른 의미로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볼 건데요. 감기 같은 것도 유행한다고 하죠. 그런 것은 going around, going around 이렇게 표현합니다. 무엇이 여기저기 돌아다닌다, 돈다 라는 뜻으로 유행한다 라는 식으로 쓰는데요. 주로 보이지 않는 어떤 것이 돌아다닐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감기, 바이러스, 심지어 루머까지도 사용할 수 있겠죠. COVID has been going around for too long. COVID has been going around for too long. 이번 코로나는 너무나도 오랫동안 유행을 하고 있다. There is a rumor going around that the two are dating. There is a rumor going around that the two are dating. 그 둘이 사귄다는 루머가, 그런 소문이 돌고 있어. 네, 오늘은 유행과 관련된 표현을 봤습니다. Trend, a thing, in, out, all the rage, going around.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잉비 everyone!